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더스타라이트 캐릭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플라워 대륙 최고의 전사 데커드 롬벨.
전사.
거대한 체구와 강인한 외형을 가진 컨커리그의 영웅 데커드는 이리시아가 이끄는 피스 유니온과 오랜 전투를 치른 미노타우루스 전사입니다.
괴물인데?
데커드는 방어에 특화된 마검사, 그리고 공격에 초점을 맞춘 검투사, 두 가지 클래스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네. 마검사, 검투사. 오.
마검사 데커드는 거대한 검과 마법을 함께 다루며 근접전과 원거리 스킬을 자유롭게 사용합니다. 마력을 두른 거대한 검을 사용하며 황소처럼 돌진해 다수의 적을 무너뜨리거나 혼란을 주어 적과의 거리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검투사 데커드는 더욱 맹렬한 기세로 하나의 적을 압도하는 전투 스타일을 지녔습니다.
야, 뭐야. 얘도 딜러야?
양손 도끼를 사용하는 검투사는 결투 대상에게 낙인을 찍어 적을 약화시키고
약하.
이어지는 폭발적인 공격과 회복력으로 상대를 압도합니다.
피흡이 있어? 회복력?
강철 같은 육체와 넘치는 마력을 두른 컨커리그의 대영웅 데커드 롬벨.
자, 다음 클래스. 활쟁이죠. 라이뉴.
몰살당한 가족의 진실을 찾아 적진으로 향한 라이뉴 봄바스. 아름다운 미모 뒤에 거침없는 전력을 숨긴 다크엘프입니다.
다크엘프.
라이뉴는 날렵한 엘프의 상징 같은 궁수와 창병 두 가지 클래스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야, 궁수랑 창술사네. 오, 창술사 존나 멋있는데? 오, 궁수도?
궁수 라이뉴는 날렵한 연사와 급소를 노리는 한 발로 적을 꿰뚫어버립니다. 대궁을 주무기로 마법의 화살을 사용하여 사정거리 내의 적에게 무수히 꽂히는 연발 사격과 강력한 저격 스킬을 구사하고 적의 빠른 접근이나 기습에서 빠져나와 전투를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오, 저격 스킬. 오, 백 무빙도 있네.
창병 라이뉴는 긴 창과 장창에서 뿜어져 나오는 검기를 사용하는 전투 스타일을 지녔습니다.
창술사. 오씨, 이펙트. 오! 어? 미쳤다. 이거 창술사다.
라이뉴의 창술은 민첩함과 정교함을 모두 지녔고 원거리와 근거리 전투에 모두 능해 접근한 적을 도륙하거나 도망치는 적을 추격할 수도 있습니다.
오! 야, 이거 창술사 잘 만들었네. 오.
피스 유니온의 충성심 넘치는 전사
자, 다음 클래스 로버.
리스플라워 대륙의 가장 유명한 소인 도적 로버. 개구쟁이 같고 귀여운 소녀의 모습을 한 로버는 대륙의 유명 여관들을 모두 털어버릴 정도의 상당한 실력자입니다. 로버는 날카롭게 파고들어 적을 베어버리는 도적과 귀엽지만 치명적인 효과들을 가진 연금술사 두 가지 클래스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도적, 연금술사. 연금술사. 어?
두 자루의 단검을 주로 사용하는 로버의 도적 클래스는 원거리와 근접전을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
에? 와, 원거리랑 근접이 같이 된다고?
귀엽지만 날카로운 발톱을 가진 도적은 순식간에 적에게 접근해 적을 난도질하고 위급한 상황에서는 연막탄을 던져 시야를 차단하고 거리를 벌려 원거리에서 적에게 수리검을 꽂아버립니다.
우와. 오.
로버의 발랄한 전투 스타일을 보여주는 연금술사는 다양한 물약의 효과로 적을 괴롭힙니다.
얜 범위기네. 오, 얘 좋을 것 같은데?
산성 물약을 던져 적의 방어력을 약화시키거나 사일런트 존을 생성해 침묵 효과를 부여합니다.
디버프.
무시무시하고 위협적인 적이 다가온다면 신체를 강화하고 적을 변이시켜 적의 기세를 꺾을 수 있습니다.
오! 변이가 있어?
버프와 디버프를 부여하는 역할 외에도 몸집보다 더 큰 대포를 사용해 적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어? 얘 피, 얘로 피브이피 하면 재밌겠다. <laughs> 존나 귀엽네.
귀엽고 발랄한 팔등신의 소인족 로버를
다음 클래스는 이리시아. 마법사인가? 에, 맞네.
리스플라워 대륙 피스 유니온 진영의 위대한 엘프 이리시아.
홀리나이트?
부드럽고 우아하지만 전장의 대영웅으로 불리는 이리시아는 컨커리그와 오랜 전투를 치른 엘프입니다. 이리시아는 공격적인 포지션의 마법사, 아군을 보호하고 치유할 수 있는 치유사 클래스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마법사 치유사. 오.
마법사 이리시아는 원소 마법으로 다수의 적을 상대하는 전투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오브를 주무기로 사용해 다양한 속성의 마법을 구사합니다.
오.
대마법사답게 다양한 효과를 가진 마법을 구현하며
대마법사.
넓은 범위의 마법으로 다수의 적을 상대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오.
치유사 이리시아는 아군의 피해를 회복시키고 생존을 책임지는 전투 유지력의 중심입니다. 전투 중인 아군 혹은 자신에게 회복 및 보호 효과를 부여하며 치유사를 노리는 위협에서 벗어나 회복할 수 있는 능력과 스스로 적을 처치할 수 있는 능력 또한 보유한 클래스입니다.
오.
우아한 외모 뒤에 치명적인 마법과 강력한 치유 능력을 지닌 피스 유니온의 대영웅
어? 치유사 좋아 보이는데? 다음이 실키라.
프랙토피아 대륙 출신의 냉혹한 킬러 실키라.
총잡이야 얘는?
가족을 잃은 후 웃음을 잃은 소녀. 예쁜 얼굴 뒤에 숨겨진 어두운 과거는 그녀를 냉혹한 사냥꾼으로 만들었습니다. 실키라는 원거리 전투에 특화된 헌터와 기민한 근접 전투를 펼치는 어쌔신 클래스 두 가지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헌터 어쌔신.
두 자루의 총을 주로 사용하는 헌터 실키라는 원거리에서 화기를 사용해 적을 괴멸시킵니다.
오.
화려한 액션 같은 전투 스타일을 보여주는 헌터는 적진으로 뛰어들어 다수의 적을 공격하거나 위협적인 적을 상대할 때 적과의 일정 거리를 유지해 생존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오. 회핑이도 있고.
적을 빠르게 암살하는 실키라의 어쌔신은 근접전에 특화된 전투 스타일을 지녔습니다. 두 자루의 암살검을 사용하는 어쌔신은 적에게 빠르게 접근해 적들의 급소를 노려 치명타를 남기고 그림자 같은 움직임으로 적의 목숨을 빼앗습니다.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머큐리 타운의 아름답고 화려한 킬러 실키라.
이게 클래스마다 이렇게 다 장단점이 있네. 왜 다 좋아 보이지 근데? 자, 이렇게 해서 클래스별로 다 한번 봤습니다.